한 2, 3개월 만에 왔는데 한 통 들었습니다. 이쪽에는 봄에 그 낭충병이 증세가 보여서 원군을 소문조절기를 내렸고 자연폐사 되도록 갖고 그 폐사를 시켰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얘들이 어디서 왔는지는 모르는데 한 통이 들었습니다. 그 알루미늄 철망으로 그 말벌이 침투 못하도록 알루미늄 철망을 부착을 했습니다. 이 통은 가을에 뭐 꿀 채밀은 안하고 종봉으로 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